뜨 뜨르뜨르. 오, 아, 아, 방금 부셔질 뻔했어. 어. 와, 방금 여기 아, 분리돼서 순간 식겁했네요. 와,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제품입니다. 닌자고 이게 십오 주년이었나? 또 이제 우리 프로 조롱 친구들 이제 막 병풍이다 병풍이다 얘기하는 그거 맞습니다. 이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합이 돼요. 그래서 병풍 느낌으로 그냥 일렬로 쭉 배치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캐슬, 요즘에 나오는 성 시리즈도 뭐 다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우리가 원하던 방향의 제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얘가 닌자고 시티랑 연동되는 제품도 아니고 나쁠 건 없다. 근데 이제 뭐 다들 뭐 가격이 마음에 안 드시겠죠. 최근 들어서 레고 가격 마음에 드시는 분은 없을 테니까 그거는 논외로 하고, 어찌됐건 이 제품 저번에 그 여기 뒤에 보이시죠? 여기 뒤에 여기 여기 데스스타랑 똑같이 이 녀석도 벌크로 구매했어요. 제가 막 닌자고 미피를 모으는 스타일도 아니고, 그래서 난 얘는 그냥 진짜 이 모습과 조립을 해보고 싶어서 솔직히 이 제품 공홈에서 왔을 때 아, 조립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레고 올드타운 십오 주년 기념 세트 사십일만 구천구백 원, 사십이만 원이에요. 부품수는 사천팔백오십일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조그만한 거 많이 들어있는 거는 사천팔백이 우리가 아는 그 사천팔백이 아니에요. 그래서 어찌됐건 제가 조립을 해보자고 사십이만 원을 태우기에는 뭐 저도 무슨 직장인인데 그게 가능하겠습니다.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다가 야, 설마 이것도 벌크가 있을까 했는데 벌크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이미 썸네일 보셨겠지만 저 이거 십이만 원을 주고 샀어요. 어, 십이만 원을 주고 샀기 때문에 이 제품에 키덜튜브가 욕을 하는 거를 기대하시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뒤로 가기, 이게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. 구성이 좋아요. 어, 이 가격 때문에 그렇지 여러분, 이거 상당합니다. 이거 살벌한 제품이에요. 엄청 잘 만들었어. 디테일도 뛰어나고. 어, 봐봐요. 여기 있지. 여기는 문 있죠. 문 있고, 이쪽은 이게 대장간인가 뭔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요 부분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, 하, 웅장하다. 이걸 이쪽으로 옮겨야겠다. 너무 커서 안 되겠다. 얘는 탑 부분까지 해가지고 연결하려면 밑에 이걸 빼야 돼. 밑에 얘네를 빼가지고 막 연결하는 건데, 이렇게 요런 애들 빼가지고 연결이 돼요. 막 어떻게 하면 연결돼. 뭐 몰라 몰라. 하여튼 연결 <laughs> 여러분들이 병풍이라 불렀지만 거대하지 않습니까? 이거 뭐 하나의 성벽이야, 성벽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재밌게 조립을 했어요. 되게 재밌게 조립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아, 어, 스티커의 천국이었다. <laughs> 스티커의 천국이었다. 아, 애매한 부분도 있었지만 이렇게 지붕도 빠지고 분리도 되고 재밌게 이제, 어, 최신 닌자고 시리즈의 십오 주년이니까 이거 조립 자체로만 놓고는 솔직히 크게 깔 수가 없어요. 되게 잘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즐기면서 가지고 놀기엔 나쁘지 않았다. 뭐 동굴도 있고 이렇게 여기 벚꽃 피면서 아래 물 흐르면서 돌계단 올라오면서 여기로 들어가는 물 하면 너무 표현이 잘 돼 있어요. 너무 아름답고 실물이 또 틀려. 이게 레고는 실물로 보면 안 돼. 이게 실제 이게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면 아 저게 뭐야 이러다가 이게 레고 스토어 가서 띡 보면 야 이씨 이러고 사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레고는 여러분들 실물로 보지 <laughs> 사야 돼. 아이씨, 사, 보지 마, 보지 마. 안 보는 게 나아요. 이거 막 여기 열리고 막 봐봐. 와, 씨.
봐봐, 이거 멋있어. 멋있다니까. 막 근데 열려 막. 그리고 안쪽 문도 있고. 이제 닌자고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이거 환장할 것 같긴 한데 애매해. <laughs> 제가 귀찮아서 그거를 꺼내지는 못했는데 제가 에이지쭈 사원이랑 옛날 걔네들 다 있긴 있거든요. 안 어울릴 거야. 왜냐면 걔네 대비 너무 디테일해. 너무 이거는 이건 거의 반 modular급 이상으로 뭔가 디테일이 세, 걔네랑. 그래서 또 안 어울리긴 할 거예요. 연결도 안 될 뿐더러. 어, 어렵겠죠. 어렵겠지만 기존 제품들과 같이 놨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어야 이제 뭔가 우리가 더 사고 싶고 그런 게 있을 텐데 얘는 조금 그건 없지 않나. 하지만 단독으로 놔도 엄청 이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닌자고 미니 피규어가 많아. 저처럼 그냥 벌크로 사서 기존에 있던 닌자고 피규어들 막 세워놔도 막 굳이 여기 십오 주년 애들 뭐 없어도 충분히 이쁠 것 같은 제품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서 괜찮은 가격대 있으면 구매해 보세요. 미피 수집이나 막 이런 걸 하시려면 당연히 안 되겠지만 이제 저처럼 조립해보고 싶고, 왜 조립하면 되게 힐링돼요 생각보다. 레고 이제 조립하면서 이제 뭐 스트레스도 풀고 막 이렇게 하시고 트렌드 조립 방식이나 이런 거 이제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조립하셔도 정말 후회 없을 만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나는 미피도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그냥, 그냥 까놓고 얘기할게요. 이거 세일할 겁니다. <laughs> 여러분 무조건 세일할 거예요. 이 제품 세일 안 할 수가 없어. 그러면 이제 한 삼십 퍼센트 들어가면은 이십만 원 후반대면은 정말 훌륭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때까지, 그 가격대까지 내려오면은 눈여겨보셨던 분들, 가지고 싶었던 분들은 그때쯤 하나 구매하셔서, 어, 입양하셔서, 어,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미피만 따로 팔아도 지금 제가 나오자마자 사서 십이만 원이지 그런 식으로 세일한 가격으로 사가지고 미피만 쳐내셔도 몇만 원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뭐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, 아, 미니 피규어 시세랑 이런 게 워낙 변동이 있으니까 뭐 하여튼간 잘 생각해 보셔서 이 제품도 한번 즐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이뻐요. 물론 그 닌자고 시티랑은 전혀 어울릴 수 없는 컨셉과 사이즈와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같이 놓으려고 뭔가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거려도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